기후변화에 따라서 제주바다 수온은 굉장히 전 세계에 비해서 한 2.5배 이상 빠르게 지금 수온 상승이 일어나고 있고 바닷속의 변화도 급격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과거에 보이지 않았던 고기들이 최근에 제주도 연안에 많이 보이고 있고, 또 도내 시장에서도 몇몇 종들이 소비되고 있으며 식용으로 이용되고 있는 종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산업화 이후로 기온이 1도씨 올랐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수온이 전 세계적으로 한 50년 동안 0.48도씨 올랐다고 하니까 대략 0.5도씨 육상의 기후 상승폭과 거의 비슷한 방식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주바다에 지난 50년간의 이 표층 수온을 조사를 해보니까 1.23도씨, 그러니까 전 세계 평균의 0.48도씨에 대략 한 2.5배, 6배 이상 더 빠르게 지금 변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도 실제 다이빙을 하러 들어가 봤더니 표층수온이 29도까지 나왔어요. 10년, 15년 전에 제주바다 처음 다이빙을 할 때 여름이 되고 여름 가을이 되니까 지금 수온이 과거 한 28도 수준인데 이제는 29도, 30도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기후변화에 따라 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북상하는 난류 영향을 가장 많이 현상이 감지되는 곳이 제주도이고, 오키나와라든가 대만에서 기후 변화에 의해서 난류 세력들이 확산이 됨과 동시에 생물들이 그런 난류의 확산을 따라가서 편승해서 우리나라 제주도를 통해서 동해안으로 빠져나가는 이런 유입 경로가 형성이 되거든요. 전 세계 기후 변화에 의해서 해류의 대순환의 어떤 확산적인 부분들, 특히 그 부분 중에서 난류의 확산이 상당히 크다 보니까
제주바다의 수온 상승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일어나고 있는데 바닷속에 있는 해양 생물의 변화들이 우선적으로 나타납니다. 가장 첫 번째로는 물고기가 거의 아열대 어종으로 바뀌고 있어요. 과거 이제 1990년대 전만 하더라도 이 제주바다에는 예를 들면 뭐 가시복이나 거북복이나 흔히 보이는 주걱치나 뭐 줄도화돔이나 그리고 굉장히 화려한 색깔을 가지고 있는 나비고기나 뭐 청줄돔 같은 파랑돔 같은 고기들이 없었어요, 거의. 그런데 지금은 이 제주 바다의 거의 절반, 50% 가까이가 아열대 어종으로 거의 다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바다에서 이 변화하는 생물 중에서 가장 또 특징적인 것들이 어류들인데요. 아열대 어종이 제주 연안에 출현한 해는 약 한 1990년대 말경부터 조금씩 서식하기 시작해서 2012년부터 현재까지 조사를 꾸준히 하고 있고, 조사 결과 그 아열대 어종의 출현 비율은 48에서 한 52% 정도로 출현 비율은 꾸준히 유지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제주도 연안에 아열대 어종으로 확인된 어종 수는 현재까지 약 한 87종 정도로 확인되고 있고,
또 하나는 바다숲이 변하고 있어요. 수온이 올라가면서 해양 생태계의 근간을 이루는 제주바다의 바다숲이 급속도로 사라지고 있습니다. 수온이 적절하게 떨어져야지 잘 자라는 모자반 톳이 이제는 잘 자라지 못하고 있다는 게 수온 상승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그러한 해조류를 먹고 자라는 소라, 전복과 같은 애들이 같이 이렇게 사라져 버리는 상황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해양 생태계에서 가장 또 군집의 상위 군집을 차지하고 있는 이런 생물들이 당연히 어류이고, 그러니까 피라미드에 대한 먹이망 구조에서 가장 제 최상위 포식자가 어류들이 되겠고, 그 다음에 2차, 3차 상위 포식자인 무척추동물들, 1차 생산을 유발하는 해조류, 그 다음에 하위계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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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모든 생물들의 어떤 군집들이 이 먹이망 안에 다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전체적인 그 먹이망이 변화함에 따라 가지고 이 먹이 생물에 대한 이 변화 부분들이 그 먹이를 이용하고 포식하고 하는 생물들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죠. 열대해역에서 생활하는 열대해역의 생물들은 또 그 열대해역에 맞는 먹이 생물 구조를 갖고 있는데, 열대해역에 서식하는 생물들이나 어류들이 제주 연안에 유입되면서 먹이망에 대한 변화의 조짐이 분명히 있다라고 저희들은 이제 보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조차도 단시간에 그런 조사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고 꾸준히 모니터링을 조사를 해야만이 또 전체적인 플랑크톤에서부터 먹이망 구조까지 그런 결과들이 나올 수 있는 답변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이 수온 상승에 따라서 제주바다의 3분의 1에서 갯녹음 현상이 보인다고 합니다. 갯녹음 현상이 그렇게 포괄적으로 나타나면 이 허옇게 바위를 덮어버리면서 해조류가 자라지 못하고 거기 터를 잡고 있는 어린 물고기들이 자라지 못하고 산란을 하지 못하고 일시에 바다도 죽고 해조류도 죽고 물고기도 죽어버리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 버린다는 겁니다.
또한 또 해조류에 대한 변화도 최근에는 당연히 제주도도 아열대화 현상이 가속됨에 따라서 녹조류와 갈조류들을 이런 제주도에서 토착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갈조류, 감태라든가 모자반 이런 갈조 식물들이 상당히 군집 밀도들이 줄어드는 추세에 있고, 그에 반해서 열대 해역에서 서식을 하고 있는 홍조류의 비율이 상당히 늘어나고 있다. 정기적인 잠수를 통해서 많이 이제 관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녹색연합에서 제주바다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는 기후변화에 따른 제주바다의 변화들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보고 있는 겁니다. 영상에 담긴 이 바다는 바다 전체가 다 문화재청에서 지정한 제주 연안 연산호 군락지라고 해서 천연 보호구역입니다. 그리고 이 바다 속에는 굉장히 잘 발달된 산호 군락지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 환경부에서는 멸종위기 야생생물 2급으로 지정한 산호들이 대략 16종, 17종 가까이 있어요. 해양수산부 역시 해양보호생물로 거기에 준하는 정도 수준의 산호들을 법정 보호종으로 지정을 하고 있습니다. 문화재청은 흰가지 해송과 같은 산호 종류들을 별도로 천연기념물로 지정 보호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 이 바다는 우리나라에서는 산호 군락지로서의 최고의 어떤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보더라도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이 호주까지 이르는 이 넓은 지역을 이를테면 코럴 트라이앵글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코럴 트라이앵글의 그 삼각 이 꼭지점의 제일 위쪽 지점은 사실 우리나라 제주도입니다. 이 삼각형 안에 대체적으로 태평양 산호 서식지에 집중이 되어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 산호 군락지의 극방 한계선이 이 제주 지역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코럴 트라이앵글의 왼쪽 끝은 인도네시아 라자 암팟 지역에 대략 500종 이상의 산호들이 있다고 해요. 오른쪽 끝은 뭐 뉴칼레도니아나 이미 잘 알고 있는 호주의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 같은 큰 대보초들이 형성이 되어 있죠. 제주바다는 특징적으로 전 세계의 산호 서식지와 다르게 굉장히 연산호 군락지가 잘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연산호 집단 군락지로서는 전 세계에서도 거의 독보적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 같은 경우는 이 하드 코랄, 그러니까 경산호 지역들이 하나의 지형을 이루는 형태인데, 연산호는 열대 지역의 경산호인 하드 코랄과 다르게 소프트 코랄이라고 부르는 자기 집을 가지고 있지 않고 말랑말랑한 몸체가 그대로 바닥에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있는 산호들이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바로 여기 앞에 범섬 사이에 들어가는 산호 정원만 하더라도 수심 20에서 한 35m 사이에 연산호 군락들이 굉장히 잘 발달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 또한 수온 상승에 따라서 제주바다 남쪽에 있는 아열대 지역, 열대 지역에 있는 경산호들이 지속적으로 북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연산호와 경산호가 서식지 경쟁을 하고 있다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과거에 잘 보이지 않던 경산호 중에는 예를 들면 비단풍 돌산호나 그물코 돌산호 같은 돌산호 종류들이 지속적으로 서식지를 넓혀가고 있고, 이는 우리나라의 토착성 해양생물과의 경쟁을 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확연하게 생물상의 변화 부분들을 말씀드리면은 무척추 동물인 아열대 지표종으로 선정을 한 그물코 돌산호에 대한 제주 연안, 즉 마을어장의 그 암반을 덮어가는 면적을 말하는 그 피도 비율이 평균 면적의 한 10에서 한 15% 정도, 그 정도 차지할 정도로 열대해역의 산호초를 형성하는 이런 그물코 돌산호의 서식 면적이 해마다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것이 가장 특징적인 조사였습니다.
어떤 산호들은 수온 상승에 따라서 서식지를 남해안까지 올리기도 하지만 수온에 민감한 산호들은 그 자리에서 바로 이렇게 멸종을 해버리는 경우들도 있고요. 경산호들은 또 올라오고 있는데 이 경산호들이 어떤 식으로 서식지를 또 차지하고 있는지는 변화 상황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바뀔지 예측을 하고 있지만 뭐 저희가 아직까지는 과학적인 토대로 정확한 근거를 이야기를 할 수는 없는 상황이긴 하고, 사실 이 바다 전문가들이 거의 없어요. 우리나라를 따져도 거의 손꼽히는 연구자들이 제주바다뿐만이 아니고 뭐 독도를 갔다가 서남해안 끝에 있는 가거도를 갔다가 백령도를 가서 조사를 하고 남해안 전 지역을 다 커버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기초과학에 대한 투자가 거의 되어 있지가 않고, 특히 이 바다 산호에 대한 연구들은 거의 전무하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육상에서의 그런 생물상 변화들은 우리가 뭐 쉽게 변화들에 대한 그런 현상들을 쉽게 관찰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눈으로 직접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바닷속의 해양생물 변화는 우리가 직접적으로 눈으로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해양 생태계를 파악하기 위해 접근하기가 상당히 쉽지 않는 게 정말 현실입니다. 기후변화로 변하고 있는 그 해양 생태계 변화를 뭐 진단을 하고 미래의 바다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이 수산 정책에 관심이 상당히 필요하고 현장에서의 장기적인 모니터링 조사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산호라는 종은 국내에서도 법정 보호종으로 지정이 되어 있고, 또한 이러한 공간들은 국내법뿐만이 아니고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기도 한 바다이기도 하고, 또한 전 세계적으로 코럴 트라이앵글에 어떻게 보면 연산호 북방 한계선이 이 지역 이라고 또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지역들이 기후변화에 따른 수온 상승에 따라서 바닷속이 급격하게 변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수온 상승이 일으키는 변화, 그 세 가지로서 물고기의 변화, 그리고 바닷속과 같은 해조류의 변화, 그리고 연안 환경, 뱃노군과 같은 연안 환경의 변화들을 지속적으로 살펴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도 그런 변화들이 이 제주바다에 어떤 식으로 나타날 건지, 그리고 제주바다를 시작으로 해서 한반도 전역으로 어떤 식으로 포괄적으로 보일 건지, 아마 그거는 제주바다를 쭉 살펴보면 그 문제와 그리고 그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런지 없을런지는 모르겠지만 같이 머리를 맞대고 눈에 보이는 현재 그 문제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같이 나눌 수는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을 냈지요. 일종의 제주바다 산호 안내서가 나올 겁니다. 산호 도감의 역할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같이 쓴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거의 최고의 산호 연구자, 다이버 중에서 수중 촬영이 가능한 사진 작가 겸 다이버, 녹색연합 활동가, 각각이 제주바다를 어떻게 다른 방식으로 만났지만 지금은 다 함께 같이 모여서 이 책 작업을 같이 했습니다. 이 눈에 보이는 이 제주바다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국내 국제적으로 어떠한 보호지역으로 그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 산호는 또한 어떤 상황인 것인지, 그리고 바닷속에 들어가면 무엇을 볼 수 있고 또한 어떤 변화들을 알 수 있을 것인지, 일종의 제주바다 안내서이기도 하고 산호 가이드라인이기도 하고, 그리고 다이버들이 바닷속에 들어갔을 때 이를테면 에코 다이빙을 어떻게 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안내서이기도 한 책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책으로 또 제주바다 이야기 함께 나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주바다를 같이 만나고 같이 이야기 나누면 좋겠습니다. 이름을 불러줘야지 그 존재가 두드러질 수 있고, 또 어떤 시인은 야, 사랑도 만져야 사랑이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물론 기후변화에 따라서 위기의 바다일 수도 있지만 정말 이 바다는 우리나라에서 정말 손꼽히는 청정바다이고 정말 탁월한 바다이고, 그리고 그 형형색색 산호들을, 그리고 그 물고기들을, 그리고 이 아름다운 지형들을 속에 한번 같이 만난다고 하면 큰 경이로움, 아름다운 기억들 아마 쭉 같이 간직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